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방제는 이기고 잔다는 그런 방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벌써 주무시게요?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너무 일찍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끝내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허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면 잠 안 자나요?
파일럿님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너 파일럿 개당 1,000원.
질 리가 없죠. 아이고, 또 3,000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일단 생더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자신감. 자, 상대 이거 재우기 싫은데 괜히 나쁜 <laughs> 마음이 드네요. 아, 왜 나쁜 마음이 들지 자꾸? 나쁜 마음 먹어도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불침번입니다. 밤샘 각일 수도 있어요, 상대. 자, 대각으로 정찰을 한번 가볼 거고요. 자, 생더블만 성공하면 이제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대각에 있기를 바라면서 한번. 오? 잠깐만. 봤나? 자, 1시에서 온 것 같았거든요? 뭔가 마주쳤었는데. 또 올려줄 거고요.
잘못 봤을 리는 없고요. 일단은 마주쳤습니다. Hi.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양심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거 좀 먼저 먹을 수도 있죠. 상대 설마 11시인가 내가 미니맵을 잘못 봤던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도 이제 생더블 성공하면은 제가 이득이고요. 내가 잠깐, 어우! 마린 4개? 뭔가 오겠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게이트 추가적으로 좀 늘려줘야겠는데, 그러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pylon 지어주면서 상대가 이제 팩더블일 수도 있고 barrack 더블 같은 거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죽어서 들어가겠습니다. vulture고요. 확인했습니다. 이러면은 멀티인 거 봤죠? 괜찮습니다. 더블 넥은 비매너가 아니고요. 그냥 기분이 나쁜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게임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교전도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 근데 상대 게임 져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발끈한 거예요. 생더블을 이제 그냥 냅두면은 제가 유리하게 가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억울하잖아요. 게임 시작한 지 3분 만에 게임이 져 있어. 억울해요? 안 억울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억울하지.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져 있어. 굉장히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상대의 그런 이제 상황이라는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게임에서도 이제 생더블 나오죠. 대신에 이제 생더블도 리스크가 있는 게 가로 세로일 경우에 이제 응징을 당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 대각선 하나 노리고 가는 건데 확률상으로는 이제 불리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또 33%가 작은 게 아니죠. 적은 게 아니죠. 그래서 은근히 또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거. 트리플 아닌 거 확인. Dropship 좀 의식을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자, 그렇죠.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거 생더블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무난하게 잘 흘러가고 있고요. 자, 마인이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옵저버 찔러 보겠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어떤 식의 움직임을 취하려고 하는지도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도 이제 가만히 있으면은 뭔가 기분이 나쁘니까 뭔가 응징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대응을 보면서 이제 잘 해줄 거고, 마인이 없네요. 마인이 없다는 것은 탱크를 좀 많이 찍었다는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뭔가 수상한데, 자, 미네랄이 겹쳐져 있는 것 같은데 왜? 야, 가스 이거 사기맵이네. 야! 야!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아니, 못 짓잖아. 야, 멀티를 못 먹어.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도 못 먹어. 야, 아예 못 먹어. 이건 아니잖아. 어? 자, 아니, 적당히 해야지. 어? 자, 이건 아니잖아. 어? 야, 아예 먹을 곳이 없는데? 어쩐지 초반에 뭔가 이상하다 했어요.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가스도 이거 겹쳐서 엄청 파고 있었네. 12시를 먹어야 되잖아. 야, 이거는 자원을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쉽지 않겠는데요?
오늘 게임 다재말란하게 승리와 나이스 끝.
자, 감사합니다. 그런 거였나? 자, 여기는 먹어지나? 야, 여기도 안 먹어져. 자원, 아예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지금.
저글링두눈님 감사합니다. 유튜브 강의.
감사합니다. 이거는 야, 아니지, 근데.
자, 야, 이건 아니잖아. 아예 그냥 작정하고 만들었는데 상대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를 내가 조금이라도 좀 먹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자, 아예 문 걸어 잠궜어요 상대. 야! 가스도 안 지워져! 뭐야! 야, 가스도 못 파게 해놨네. 야, 지금까지 본맵 중에 제일 악질인데 이거? 야, 가스는 파괴해줘야지. 여기 시야도 안 보이네. 뭐야, 야, 여기 겹쳐져 있는데? 발키리까지 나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완전 작정했네. 완전 작정했어 이거.
이얼굴 오버로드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기사를 이기는 방법은 어떻게든 견제 넣어서 일꾼 몰살시키거나 본진 뚝배기 깨야.
자, 근데 이제 그건 자원을 먹어야 되는 건데 이게 용납이 안 되죠, 허용이. 자원을 못 먹는데 뭘 못하죠? 아니 근데 여기 자원을 먹을 수가 없어. 넥서스를 여기다 지어야 되는. 야, 이거도 자원을 못 파네 지금 probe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쵸? 자원을 못 파요. 자원을 지나다니는 것 같지만 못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 이런 맵이 다 있냐? 여기도 아예 건물 안 지어지잖아. 여기서 자원 채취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될진 모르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도 이제 될지 의문이긴 하죠. 이거 자원은 캐지나? 자기네 이제 안에 빨무처럼 다 겹쳐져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야, 여기서 릴레이 해야 되는 게 진짜 말이 안 되긴 하지.
자원은 파지나 이거? 야, 이거 어디 넥서스를 지을 데가 아예 없어. 아예 못 지어. 아예. 그나마 여기가 <laughs> 최선이에요. 그나마 최선이야. 여기 아예 먹질 못해. 여기 자원은 파나? 여기는 파긴 하네. 자, 200이 차가지고 이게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12시를 먹어가지고 신랑이 하는 것도 자원적 손해란 말이야. 자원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시 발업도 일단 눌러주고 probe 좀 막아주고. 내가 12시를 먹고 지키는 게 가능할란가 모르겠네. 자, 발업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도 할 게 많습니다. 하나씩 발키리 좀 잡아줄 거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탱크 많아요. 탱크 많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터렛 많습니다. 캐리어가 일단은 오다가 좀 죽긴 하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발키리가 너무 아프긴 한데 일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캐리어 좀 찍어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최대한 잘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못 미나? 여기서 밀어야 뭘 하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네랄 겹쳐져 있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Armory 좀 제거해 줄 거고. 발키리 계속 나옵니다. 여기 영혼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자, 하나씩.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상대 자원이 <laughs> 야, 이건 근데 좀 아니잖아. 야, 이런 맵이 다 있어. 리플레이 봅시다. 야, 이건 아니잖아, 진짜. 근데 이걸 지는 것도 진짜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져? 자, 가스. 여기는 한 겹인 것 같고요.
너구리링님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겹쳐져 있는 것 같죠?
감동입니다. 님 감사합니다.
미네랄 5만입니다. 5만.
응징.
가스가 겹쳐져 있죠, 지금. 가스 겹쳐져 있고, 여기도 겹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센터 미네랄도, 야, 미네랄도 아예 못 파게 해놨어. 건물도 다른 지역에 아예 건물 못 짓게 해놨고요. 야, 이걸 근데 지는 게 말이 되나? 이걸 어떻게 지지? 자, 이걸 지는 것도 진짜 심각하긴 한데. 자, 캐리어를 빠르게 가는 게 좀 신의 한 수긴 했죠. 업그레이드 캐리어에 몰빵하고 발키리에도 좀 잘 버티니까. 여기도 이제 겹쳐져 있고요. 자, 여기도 일단은 겹쳐져 있는, 여기도 겹쳐져 있었고요. 캐리어가 이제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단단하거든요. 자, armory 제거하고, 그러면은 이제 골리앗이랑 발키리가 생산이 일시 정지가 된단 말이에요. 일시 정지. 그러고 이제 캐리어로 다 응징하면 되죠. 업그레이드 단단하게 잘 해놔가지고 다행이다. 자, 이거를 질 수가 있나 근데?
얘도 근데 진짜 대단하긴 하다. 이렇게 또 건물을 아예 못 지어요. 아예 못 짓고 심지어 일도 못합니다. 돌아가지고 가스도 못 짓게 해놓고 미네랄은 약간 장식이죠? 야, 일단은 별의별 맵이 다 있네. 근데 자, 지금까지 맵 중에야 제일 악질이긴 하다. 근데 이거는야 좀 너무 심했네. 근데 이걸 지는 것도 좀 심하긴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길 거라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상대가 이제 그만큼 더 대단했었죠. 사기맵을 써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